검은 게 우빈이고 약간 갈색.
자, 지금 시각 몇 시냐? 다섯 시.
십칠 시 일 분.
오늘 며칠이지?
구월 이십팔일.
구월 이십팔일이죠. 자, 저희는 지금 블루샥 동성로점에 있습니다. <laughs> 지금 어떻게 된 상황이냐면은, 네.
네, 이제 저희가 일단 저희가 그 갑자기
대구 확진자가 상당히 많더라고요. 이제 뭐 이렇게 이렇게 나오다가 대구 확진자가 나와서 저희가 사실 뺄 생각을 한번 했어요.
했는데
어떻게 친구를 버리겠습니까?
내가 어떻게 친구를 버릴까?
네.
당연히 맞죠. 일단 왔는데 근데 이제 우리의 마음만은 사실 우리는 아 이게 아니고 아 저 농담 농담이다 농담 농담이고 사실 그 이제 그냥 그냥 이제 느슨해진 이제 현대사회가 또 피폐해지고 하다 보니까 이제 또 우리 친구들에게 재미와 긴장감과 그러니까 인생은 뒤통수 맞을 수도 있다.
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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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아, 이거 아니죠. 이거, 이거, 이거 아니고. 어. 재미를 어, 재밌는 이벤트를. 어. 음.
이게 저희는 이제 여기서 했죠. 아 그래 가자.
음.
하지만 거짓말 치고 가자. 바로 그냥 부산역.
음.
네네.
부산역 사진. 이게 언제적 사진이죠?
이게 이제 제가 입대하기 전이니까 작년 팔월쯤에 이제 부산 효성여 고등학교에서 아무튼 네 그랬던 사진입니다.
예.
근데
이러고, 이게 여기서도 끝나지 않고, 이 갑 부산, 애들이 낚였습니다.
그리고
이건 언제냐? 이건 이천십팔 년 이월입니다. 고등학교 삼 학년 때 그 음악학원 다닌다고 여기 왔었거든요. 그때 당시 사진입니다. 이 서면교차로. 서면교차로 이 사진도 사실은 이천십팔 년 칠월입니다.
트루먼 쇼 영화 한 편 찍기로 결심했습니다.
저희는 이미 대구에 와 있었습니다.
저희는 사실은 애초에 대구에 도착을 했습니다.
했습니다.
네.
오, 네.
그리고 저희는 그 누구도 버리지 않았습니다.
로우라이더는 단체 단합을 매우 기원합니다.
우리 건강합시다.
What the fuck?
뭐 어쩌라고.
아, 죄송합니다. 우빈이가 자취방에서 상작강을 하고 있네요. 저희에게 매우 실망했나 봅니다.
우리 왔다는 사실도 모르고.
하지만 괜찮습니다. 저희는 거짓말이니까.
저희는 끝까지 갑니다.
일단 사진을 올렸는데 우빈이가 반응을 안 합니다. 그래서 현태는 구찌, 이게 무슨 의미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리고 이제
누누이 말했지만 지금 동성로점입니다. 근데 블루샥 서면. <laughs> 이 사악한 새끼들.
다 재밌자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
인생은 재미야. 지금 국, 국통이 이제 국퉁이 황지환 딸 뭐 이렇게 한 거야. 그렇다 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. 지금 제가 떡밥을 좀 남겼거든요.
예? 나 부산 가면 되냐?
언제 출발할래? 이거 언제 출발할래?
<laughs> 예.
전 분명히 물어봤어요 지금. 왜요?
왜냐, 여기는, <laughs> 여기는 블루작 동성로점이기 때문이죠.
예. 그래서 저는 언제 출발할래 분명히 물어봤어요.
예.
이렇게 이스터 이거를 남겼는데
못 알아들은.
당신들의 잘못이지.